멕시코의 어느 마을. 외할머니와 단둘이 사는 까를리토스는 매주 일요일 열심히 걸려오는 엄마의 전화를 기다립니다. 돈을 벌기 위해 LA로 떠난 엄마 로사리오. 엄마에게 가기 위해 영어까지 배우는 까를리토스이지만. Ereye Dime dónde estás parada. Pues mira, estoy en un teléfono público que está enfrente de la parada de autobús. Y, y también está la lavandería donde voy a lavar mi ropa cada semana. ¿Y, y sabes qué más hay aquí? Está una tienda donde venden cosas para fiestas. ¿Me vas a llamar el domingo que viene, mami? Claro que sí, mi amor. 한편 l a 에서불법체류자로살아가는 엄마의 삶도 녹록하지 않습니다엘이에서그괜찮에 두고 있는 경비원 파코. 에이이이 가를리토스는 불법으로 미국 국경을 넘겨주는 일을 하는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아이들을 월경시켜달라며 찾아온 손님. 하지만 문전 박대를 당하고 b 를리토스에게 연락처를 맡기고 돌아섭니다. 까를리토스 역시 월경하기 위해 엄마가 보내온 돈을 아껴서 모았지만 사장인 카르멘 부인은 외할머니와의 약속이라며 절대 월경시키지 않겠다고 합니다. 다음날 아침이 밝았지만 깨워도 일어나지 않는 외할머니. 외할머니가 돌아가시자 엄마의 주소를 들고 LA로 떠나기로 한 까를리토스. 한번 주소를 주고 간 손님을 찾아가 월경을 부탁하고 okay. Are you ready? You pay now? El dinero? 국경에 다다르자 차 바닥에 까를리 토스를 숨깁니다. Okay.

까를리토스를 실은 채 견인되어 가는 차량. 밤이 되자 몰래 차에서 빠져나오는 까를리토스. 가방을 꺼내다 돈뭉치를 흘리고 맙니다. I a n 터미널에서 버스표를 사려고 하지만 아이에게는 팔지 않고 yeah, I can. I can yeah. 화장실에서 만난 남자에게 표를 사줄 것을 부탁하는 까를리토스. Sure, 남자는 그러마 하지만 정작 돈이 온데간데 없습니다. 주가 뭐가? you know what? kid forget it. I give you 100 dollars. 1달러를 주겠다고 약속한 뒤 남자의 차를 타고 견인 주차장에 도착했지만 그 차는 이미 출고된 상황. Where's my money? I don't know. You're going to pick y o up. 돈을 받지 못한 남자는 까를리토스를 누군가에게 넘기려고 합니다. 위기의 순간, 레이나라는 여성이 까를리토스를 구합니다. 한편 일하는 집에서 그만 오라는 통보를 받는 로사리오. 게다가 집주인은 며칠간 일한 대가마저 주지 않겠다고 합니다. 까를리토스를 구출한 레이나는 불법 체류자들에게 숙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올라.

이 손을 돕겠다고 나서지만 단속반이 들이닥쳤습니다. 재빨리 숨는 까를리토스. 하지만 그 때문에 도망치는 레오나르도의 차에 오르지 못하고 이곳, 파이이 단속반이 돌아가자 농장에 남은 사람은 엘리케와 까를리토스뿐입니다. 이 donde vienes t a s u i o s i nos 다행히 지나가던 멕시코 학단의 차를 얻어타고 투산까지 왔습니다. 카를리토스가 LA까지 가는 차비를 벌겠다고 하자, 코웃음치는 엘리케. 하지만 카를리토스는 보란듯이 바로 일자리를 구하고 오히려 엘리케까지 일할 수 있게 합니다.

서로 얼굴도 모르지만 습관과 식성이 똑같은 두 사람. 람는 카를리토스는 아빠에게 LA까지 데려다 줄 것을 부탁하고 마침내 수락하는 아빠. 하지만 로사리오는 파코와 결혼하기로 마음먹은 모양입니다. 드디어 LA로 출발하는 날, 약속 시간이 지나도 오지 않는 아빠. 분노한 까를리토스는 자신을 경찰서에 보내달라고 하고, 엘리케는 그런 까를리토스를 데리고 LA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엄마가 보낸 편지에 적힌 주소는 사서함이었습니다. 절망한 엘리케에게 엄마가 전화하는 공중전화를 찾아서 기다리면 된다고 말하는 까를리토스 엄마가 설명한 공중전화 주변의 이미지를 통해 위치를 알아내려고 합니다. 아, 이스탄 파라다 일무랄? 일텔레 에사스 도미노스. 이곳저곳 허탕을 치는 와중에 정작 엄마의 등 뒤로 지나치는 까를리토스 한편, 까를리토스를 걱정하며 남기고 간 사진첩을 보다 로사리오의 연락처를 발견하고 곧장 전화를 거는 카르멘 부인. Hello. My name is Carmen. 로사리오는 결혼식 당일이 됐지만 고민이 있는 얼굴입니다. 파코에게 결혼을 하지 않고 돌아가겠다고 말하는 로사리오. 파코 역시 그녀를 위해 수긍을 하는데. 그녀가 일하는 집주인이 파티장을 찾아왔습니다. 이제서야 친정엄마의 사망 소식과 까를리토스의 월경 소식을 듣는 로사리오 로사리오는 당장 멕시코로 돌아가겠다고 하고 한편 공원에서 노숙을 하는 까를리토스와 엘리케 까를리토스는 가장 아끼는 물건을 엘리케에게 선물합니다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에에 가서, 우리 집에 리에 올라타는 로사리오 파코와의 리 집에 가서, 우리 집에 가서, 리집 가서, 우리 리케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경찰이 까를리토스를 발견합니다. 엘리케를 위해 그를 모른다고 하는 right. 까를리토스. No. 순간 엘리케가 경찰을 자극합니다. 그 틈을 타 도망치는 까를리토스. 한숨 돌리고 주변을 둘러보는 까를리토스의 눈에 도미노 피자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공중전화와 그 옆에 서 있는 엄마. 도로를 사이에 두고 드디어 모자가 만났습니다. 그리고 신호등이 바뀌면서 영화는 끝을 맺습니다. 언더더스의 임무는 전형적인 엄마 찾아 산말리류의 심파드라마입니다. 하지만 아무 이유 없이 실컷 웃고 싶을 때가 있는 것처럼 결말이 뻔히 예상되지만 마음이 따뜻해지는 영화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때이 작품을 추천합니다. 특히 이 작품을 칭찬하고 싶은 지점은 아슬아슬하게 과잉되지 않는 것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 어쩌면 주인공에게 지나치게 동화되는 주변 인물들 자체가 과잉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손발이 오그라드는 장면은 보이지 않았고 그 때문에 차분하던 엄마 로사리오가 영화 뒷부분에서 분노하는 장면이 최고의 과잉으로 보일 정도였습니다. 월경자들에게 냉정하지만 까를리토스에게는 남다른 정을 쏟는 카르멘 부인과. 소년을 지키기 위해 추방도 불사한 까칠한 남자 엘리케의 나이를 초월한 우정 등은 영화를 보는 데 좋은 양념이 됐습니다. 반대로 영화 초반에 나오는 삼천 부부는 나쁜 사람처럼 표현되지만 딱히 이유를 알수 없어서 줄거리에서 드러냈고 2007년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노란색 필터를 댄 것처럼 느껴지는 칙칙한 톤은 불만스러웠습니다. 가족이 모여서 감상하기에 딱 좋은 영화. 이번 작품은 2007년작 언더더 세인 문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